글쓰기 공모전에서 당선이 돼서 왔습니다. 상장 상품권이 왔습니다. 상장으로는 상품으로는 도서상품권 받았어요. 단백질을 두부를 통해서 콩, 콩 제품을 통해서 먹으려고 지금 두부를 한번 사다가 끓입니다. 양파도 넣고 뭐 고추도 넣고. 어우, 날이 너무 더워요. 근데 어, 시원한 냉면을 먹어야 되겠어요. 막국수 아니면. 직접 캐가지고 와가지고 음, 재배를 한 걸 가져왔는데, 그래서 이제 믿을 수 있고 알도 크게 이렇게 됐네요. 이렇게 뽑아왔거든요. 시골에 가가지고 뽑아왔어요. 날이 너무 덥네요. 이거 김 하나 사오고, 김 저번에 사온 거는 유통기간이 지나가지고 아, 저번에 어디서 가져온 건데 버렸어요. 그리고 비빔면 더워가지고 시원하게 비빔면을 해 먹으려고 세 개 사왔고요. 단백질 보충은 해야 되니까 두부 한번 사오고, 찌개 두부 해 먹는 거 사오고, 쌀 한 포 사오고, 조그만 거. 예. 치킨 한 덩어리 남은 걸 데워서 지금 먹으려고요. 전자레인지에다. 간장 닭갈비예요. 이거는 간장으로 만든 거라서 맵지가 않으니까 훨씬 더 맛있고, 네, 맵지가 않은 간장 닭갈비 고소하게 익어갑니다. 맛있게. 이거는 닭갈비 음, 볶을 때 같이 넣을 수 있게끔 이렇게 포장이 돼서 온 건데, 양념 닭갈비에다 집어넣으면 더 푸짐하고 양도 많아지고 그렇거든요. 요거는 떡, 떡입니다. 순살떡. 요것도 이제 닭갈비 볶을 때 같이 집어넣으면 양이 엄청나게 늘어나겠죠. 부침해지고. 그래서 이렇게 자, 이 닭갈비만 먹고 안 먹게 되면서 이걸 또 활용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우동을 만들어 먹든지 뭐 해서.
삼 일 안 하시면 젖이 안 나는 게 삼 일 만에 젖이 나는 게 이상하다. 젖이 나는 게 개총각 그래서.